상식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상식이들 hi! 이번 시간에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경주월드에 개장할 예정인 롤러코스터를 알아볼까 합니다. 어떤 롤러코스터인지 기대하시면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비룡열차가 철거되었다. 사유는 노후화라고 하지만 에버랜드의 비룡열차는 현재까지도 국내에 가장 오래된 롤러코스터 타이틀을 유지하며 운행 중인 것을 보았을 때에는 정황상 노후화보다는 신규 어트랙션 도입을 위함일 가능성이 크다. 더군다나 운영 종료 안내문에 더 즐겁고 신나는 어트랙션으로 돌아올게요 라는 문구를 통해 어쨌든 비룡열차 자리에 신규 어트랙션이 도입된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정되었다. 운행 종료가 발표된 이후 철거 공사가 빠르게 진행되어 현재 비룡열차 자리는 자갈밭으로 남아있다. 비룡열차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고스트하우스, 타가디스코, 서라벌 관람차가 한꺼번에 노후화로 운행을 중지했다. 운행 중지 이후 이천이십삼 년에 고스트하우스, 타가디스코가 철거되었고 마지막으로 서라벌 관람차는 포토존으로 쓰이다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철거되었다. 경주월드 초창기나 도투락 월드 시절에 설치되어 어트랙션들이 대거로 철거되면서 경주월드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쉽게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 이후 코로나 시국에도 불구하고 도입한 발키리를 통해 보여준 경주월드의 공격적인 행보는 고스트하우스 철거 후 신규 어트랙션이 매직 바이크를 도입하면서 계속 이어졌다. 경주월드가 계속 연달아서 신규 어트랙션들을 도입하자 자연스럽게 비룡열차, 서라벌 관람차, 타가디스코, 그리고 현재 공터로 쓰이고 있는 파크 외부의 축구장 부지에도 신규 어트랙션 도입이 예상되었고 급기야 드라켄밸리의 다섯 번째 어트랙션이 이 자리들 중에 도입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들도 나오기 시작하였다. 다만 드라켄밸리의 신규 어트랙션은 드라켄밸리의 가장 구석, 드라켄 옆에 비어있는 공터에 설치되는 것으로 확정되어 해당 부지에는 다른 어트랙션들이 도입되는 것으로 드러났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 비룡열차 자리에 박스 모양의 새로운 오브젝트가 놓여졌다. 박스 위에는 이거라는 문구가 기재되어 있으며 오른쪽 면에는 이천이십사라는 문구가 인쇄되어 있다. 이를 통해 사실상 비룡열차 자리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신규 어트랙션이 들어온다는 사실이 확정되었다. 여담으로 해당 물음표 박스를 놓은 것에 대해서는 귀엽다, 테마파크스럽다 등 평가가 매우 좋다. 이천이십삼 년 디씨인사이드 놀이공원 갤러리에 자신이 경주월드 현재입자라고 주장하는 이용자가 등장했다. 이후 다른 이용자들이 비룡열차 부지에 무엇이 들어오냐고 묻자 해당 이용자의 말에 따르면 똑같은 거가 들어온다고 답했다. 물론 당시에는 자신이 현직자라는 걸 입증할 아무런 정보가 없어서 단순 찌라시 취급을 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테마파크 유튜버 테마파크 버프가 경주월드 신규 어트랙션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였다. 해당 영상에는 비룡열차에 관한 이야기도 자세히 나왔는데 해당 유튜버가 어렵게 입수한 도면에서 비룡열차가 철거된 자리에 기존의 것과 흡사한 롤러코스터가 그려져 있어 화제가 되었다. 스테이션 위치가 드라켄 밸리를 향하고 있던 구 비룡열차와 달리 스테이션이 귀족 중심의 테마구역이 위자드가든 방향에 있어서 위자드가든 소속 어트랙션으로 도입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기 시작하였다. 해당 영상이 업로드된 이후 디씨인사이드 놀이공원 갤러리에서 현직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비룡열차 자리에 똑같은 게 들어선다고 한 이야기가 재조명되며 이천이십사 년 신규 어트랙션은 사실상 키디 코스터로 확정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디씨인사이드 놀이공원 갤러리의 한 유저가 경주월드를 방문하여 비룡열차 부지에 새로운 안내판이 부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였다. 새로운 롤러코스터의 이름은 위자드 레이스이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개장할 예정이라고 한다. 이후 동일한 내용이 경주월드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며 확인사살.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